사전 풀어야지, 기출 풀어야지, 엔제 돌려야지, 실모 돌려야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왜? 개선할 수 있는 공부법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개선할 수 있는 공부법을 선택을 하질 않아. 그러다 보니 끊임없이 추락하게 됩니다. 영원히 오 등급이야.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뭐부터 공부를 다시 하시느냐? 이 사 등급도 명확한 삼 등급과의 벽이 있습니다. 이게 명확한 벽이 무엇이냐? 자, 제가 아까 전에 문제 푸는 것만 조심해 사 등급 뜬다고 했죠. 근데 문제는 삼 등급은 절대 안 나와. 왜 그러냐면 삼 등급이 빈 개념이 없냐? 그건 아니야. 근데 뭐가 다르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학 주치 도윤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고요. 이 주제는 한 달 만에 이 등급 뛰어넘기입니다. 한 달 만에 이 등급 뛰어넘는 게 가능하냐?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그걸 어떻게 할지 몰라서 못 하시는 거고, 할 수만 있으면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쫄지 말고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 가장 먼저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떻게 하면 성적이 오르느냐, 이걸 아셔야 여러분이 그러면 내가 공부를 이걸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요, 가장 먼저 구 등급은 보편적으로 몇 점이냐면요, 십 점 미만이에요. 다 찍어도 십 점 이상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진짜 정말 백 퍼센트 다 찍는 거야. 풀 수 있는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만약에 본인이 한 문제도 못 푼다 그러면요, 구 등급입니다. 자, 이 구 등급 친구들은 뭘 하라고요? 완전 기본 개념부터, 아예 초등부터 하셔야 돼요. 자, 이제 팔 등급 조금 얘기가 달라요. 왜 그러냐? 일단 이 친구들은 아예 몰라서는 팔 등급이 안 나와. 구 등급이 나올 수도 있어. 물론 팔 등급, 구 등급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한 십 점에서 이십 점 정도 나오는 친구들이 주로 팔 등급입니다. 자, 이런 친구들이 무슨 문제를 푸냐면 일 번, 이 번은 풀어요. 이 점짜리 두 문제. 그리고 나머지 다 찍는 거지. 이런 친구들은 중등부터 다시 하셔야 돼. 중일부터 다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요, 이제 칠 등급으로 넘어갑니다. 칠 등급. 운동선수들이 주로 칠 등급입니다. 저도 제가 운동을 했었고 칠 등급이었었습니다. 점수는 이십에서 삼십 점대 정도가 나오고 잘 안 나오면 십 점대가 나오기도 해요. 저도 실제로 예전에 성적이 십구 점인가 십칠 점인가 막 그런 성적표를 갖고 있거든요. 저도 원래 그런 점수였어요. 자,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무슨 문제를 풀 수가 있냐면 일 번에서 사 번까지 푸는 경우가 꽤 많아. 그리고 오 번에서 칠 번부터 이제 못 풀어. <laughs> 앞장은 풀고 한 장 넘기면 못 푸는 거야. 자, 이런 친구들 정말 엄청난 문제가 있는데요. 칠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똑같아. 뭐가 똑같냐면 여기는 중등 개념이 아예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칠 등급은 중등 개념이 어느 정도 들은 게 있어. 뭐 예를 들면 인수가 뭐야? 야, <laughs> 얘들아, 이거 한번 답변해 볼래? 얘들아, 인수가 뭐야? 인수? 인수 그거 아니에요? 인수분해 아니에요? <laughs> 라고 얘기하면 칠 등급이에요. 왜냐면 인수가 뭔지를 모르고 어디서 들은 적 있는 인수와 비슷한 걸 막 끼워 맞추다 보니 인수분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칠 등급인 거야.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중등 개념은 얼추 알아서 이 문제를 요 정도는 풀 수 있는데 너무 치명적인 문제가 뭐냐면 오 등급까지 중등 개념이 거의 다 동일합니다. 왜 그러냐면 중등 개념을 본인이 모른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 안다고 생각해. 왜냐면 나는 학년이 그만큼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오, 육, 칠 등급 다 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골치 아픈 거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이 대부분 칠 등급인데 이 친구 당연히 중일부터 다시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육 등급. 육 등급은 뭐 많이 다를까? 아, 크게 다르지 않아요. 뭐 삼십 점에서 삼십오 점 정도가 나오면 육 등급 정도가 뜹니다. 이 친구들은 또 푸는 문제는 살짝 달라요. 왜 그러냐면 일 번부터 육 번 또는 칠 번 정도까지는 풉니다. 어? 이거 왜 그러냐면 그래도 운동선수처럼 막 나가서 훈련하고 운동 뛰고 이런 게 아니라 학교에 반에 앉아가지고 선생님이 하는 말, 문제 풀어준 거 몇 개가 기억은 나는 거야. 그 기억이 나는 걸로 문제를 풀다 보니 삼 점짜리 일부는 풀 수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팔 번부터 어려워지잖아요. 이거 못 풀어. 그럼 육 등급이야. 자, 그리고 당연히 육 번부터 한 십팔 번, 십칠 번 정도까지 풀지만 또 십구 번은 또 못 풀어. 삼 점인데도. 그래서 이 칠 등급과 육 등급이 큰 차이가 없어. 자, 근데 이게요, 오 등급부터는 조금씩 현저한 차이를 보이기 시작해요. 오 등급부터 무슨 차이가 있냐? 오 등급이랑 육 등급이랑 실력 차이가 명확하게 나느냐? 어, 그렇진 않아. 그렇진 않는데 얘네는요, 종종 사 점짜리를 맞아요. 근데 이게 이런 친구들은 절대 올라갈 수가 없어. 왜 그런지 알아요? 본인이 사 점짜리를 종종 맞다 보니까 내가 사 점짜리를 공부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삼 점짜리 공부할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뭐 센을 풀어라, 수력 충전 풀어라, 연산 연습해라 이딴 말을 안 듣는 거야. 그래서 더 쉬운 문제를 풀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나 사 점짜리도 맞는데? 나 이번에 저기 삼각함수 활용 그 문제도 풀어서 맞았는데? 내가 왜 삼 점짜리도 모른다는 얘기야? 아니야 라고 하면서 실제로 실력은 그거 풀 실력이 아닌 거지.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은 종종 사 점짜리를 맞다 보면 이 생각 자체가 사 점짜리를 풀어야지, 사 점 풀어야지, 기출 풀어야지, 엔제 돌려야지, 실모 돌려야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왜? 개선할 수 있는 공부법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고-, 개선할 수 있는 공부법을 선택을 하질 않아. 그러다 보니 끊임없이 추락하게 됩니다. 영원히 오 등급이야. 영원한 오 등급이 돼버리는 케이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기본으로 돌아가셔야 되고 개념 공부를 다시 하시는 게 맞습니다. 뭐부터 개념 공부를 다시 하시느냐? 고일부터 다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확실한 선을 제가 그어드릴게요. 오 등급과 사 등급은 진짜 명확히 다릅니다. 사 등급은 그래도 사십오 점에서 오십팔 점을 받을 수 있는 친구들이야. 자, 이 친구들의 문제점은 뭐냐면, 아, 특징부터 얘기를 할게요. 삼 점짜리가 거의 다 풀려요. 아, 진짜. 이 삼 점을 다 푸는데 문제가 뭐냐면 사 점을 못 풀어요. 자, 이게 왜 그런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사 등급 특징은 고일 수원 수투 과목의 개념을 팔십 퍼센트 정도 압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본인은 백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절대 아니거든. 개념이 생각보다 굉장히 빡세죠. 근데 절대 백 퍼센트가 아님에도 본인은 백 퍼센트 개념을 모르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개념 공부를 많이 했지만 엄청나게 많이 비어있거든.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사실 영원한 사 등급이 돼버려요. 여기서 굉장히 크리티컬한 걸 말씀을 드려보면 어 그쵸. 그럼 지금 성우 학생이 개념은 아는데 문제가 안 풀려라는 소리를 반복하게 된다. 그렇다니까. 저기 되게 웃기죠. 지금 이거 synchronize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성호가 개념은 하는데 문제가 안 풀려라는 소리를 반복한다라고 했더니 승찬이가 선생님 저는 개념을 익히고 문제를 풀어도 모의고사를 문제를 못 풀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은 얘기를 어 거의 뭐 델타 T가 제로에 근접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저런 것들이 굉장히 빈번해진다는 거죠. 저 저런 질문 너무너무 많이 받아요. 저런 게 왜 그러냐면 본인이 개념을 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다. 아, 한 가지 특징을 더 얘기할게. 그냥 무념무상으로 문제만 풀어요. 그냥 무념무상으로 문풀만 조지면 사 등급이 뜹니다. 실제로 이런 상태로 저한테 오는 학생들 진짜 많거든요. 어머님들도 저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 애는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사 등급에서 오르지가 않아요. 모의고사 문제가 안 풀려요. 어려운 문제가 안 풀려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 개념 비어있고 무념무상으로 문제만 다 풀어서. 개념 몰라서. 개념 몰라서! 개념 모르면 사 등급이에요. 근데 본인이 개념을 안다고 생각할 가능성 구십구 퍼센트. 그래서 이 사 등급도 명확한 삼 등급과의 벽이 있습니다. 어? 선생님 벽이 왜 이렇게 많나요? 삼, 이, 일은 사실 스트레이트로 뚫려요. 근데 삼이 명확한 벽이 생겨요. 이게 명확한 벽이 무엇이냐? 자, 제가 아까 전에 문제 푸는 것만 조지면 사 등급 뜬다고 했죠. 근데 문제는 삼 등급은 절대 안 나와. 왜 그러냐면 삼 등급이 빈 개념이 없냐? 그건 아니야. 삼 등급도 요 상황은 매우 비슷합니다. 팔십 퍼센트는 아는 상태지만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 본인이 모른다고 자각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근데 뭐가 다르냐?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도 제가 칠 등급부터 일 등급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문제를 딱 보고 있으면 문제 풀이 방법이 떠오르길 기다립니다. 삼 등급 미만의 학생들, 사, 오, 육, 칠, 팔, 구 등급 학생들은 문제를 딱 푸는 순간 어? 아, 이건 어떻게 푸는 거였지? 라고 뿅 하고 떠오르는 걸 기다려. 그러면 사 등급 이상으로 못 올라갑니다. 그럼 삼 등급을 무슨 생각을 하시냐? 어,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문제를 푸는 해킹법이 있어요. 해킹법이라는 것은 문제가 나한테 뭘 묻고 있고 내가 이거를 풀기 위해서 무슨 조건을 활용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물론 이 친구들이 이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이해를 하기 시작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풀지는 못해. 왜 그러냐면 경험치가 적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어디까지 풀 수 있냐면 사 점짜리 이제 종종 풀려. 왜? 엄청나게 어렵지 않은 사 점짜리는 사실 삼 점짜리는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문제를 보고 무슨 말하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구십 번 풀리고요. 십일 번은 풀릴지 안 풀릴지 모르는 상황. 그리고 이십 번도 풀릴지 안 풀릴지 모르는 상황. 근데 이십일 번은 못 풀어. 이러면 삼 등급입니다. 어, 성우가 어떻게 풀어야 하지? 에서 어떤 걸 구해야지? 라는 마인드 차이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생각을 바꿔야 벽이 뚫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뚫리면 삼 등급 확실히 도달합니다. 그래서 제가 약진이란 커리큘럼을 하면서 이걸 했을 때 삼 등급 밑으로 나올 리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가 이렇게 해서 삼 등급 밑으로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물론 내 오더를 따라오지 않아서 조진 학생들이 꽤 있죠. 근데 내 오더를 따라온 학생들 중에 사 등급 밑으로 뜬 학생이 아무도 없어요. 최소 삼 등급이란 얘기야. 근데 이 삼 등급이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중요했다, 이 말을 드리는 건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문제를 보면 백 퍼센트 다 풀리냐, 다 이해가 되느냐, 그렇진 않아. 성공률은 낮아. 왜? 경험치가 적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경험치를 늘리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선생님, 그러면 아까 전에 문풀만 계속 조지면 된다고 하셨는데 여기서의 경험치는 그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에요. 문제만 열심히 많이 푸는 건 경험치가 아니라 저는 노가다라고 얘기합니다. 노가다. 솔직히 교과서 개념 제대로 공부하고 교과서 문제 싹 풀면 사 등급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센 문제 안 풀어도 돼. 근데 여러분들이 어, 이걸 너무 수학을 무서워하시고 신격화하시잖아. 솔직히 수학 잘하는 사람 되게 멋지게 보이고요. 뭐 요새 저기 미미미누님께서 길거리 수학 챌린지 이런 것도 하다 보니 길수첼만 봐도 수학 잘하는 사람에 대한 우상화가 굉장히 심각해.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거든. 문제를 딱 보는 순간 뿅 떠오르는 게 아니라요. 이걸 어떻게 구하지? 이걸 어떻게 구하지? 이 생각을 하는 것뿐이고 그 생각 과정에서 지장이 없도록 미리 조건 공부를 해 놓으시는 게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의 차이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약진 수업을 하면서도 사실 어, 일 등급 풀이와 사 등급 풀이를 비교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풀이 과정상 차이가 나. 근데 풀이 과정을 사 등급을 벗어나게만 되면 삼, 이, 일은 과정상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뭐가 차이가 나느냐? 성공률이 차이가 납니다. 성공률. 자, 그 다음 이제 이 등급입니다. 여러분들 이 등급과 삼 등급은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 등급이 개념을 백 퍼센트 다 아느냐? 아니야. <laughs> 우연하게 나온 이 등급, 낮은 이 등급은 사 등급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뭐가 다르냐? 이 성공률이 더 높아집니다. 퍼센트까지 다 풀리는 문제들을 나열을 해보면 백 개 중에 몇 개를 풀 수 있느냐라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백 퍼센트 다 풀어낼 수 있느냐를 찾아야 돼요. 어떻게 보면 삼 등급부터는 공부 방법이 정해져요. 왜? 삼 등급부터는 조건 경험치를 늘리기 위한 연습만 하시면 되거든. 실제로 제 커리큘럼도 그렇게 돼 있어요. 약진 뒤부터는 전부 다 조건 경험치 늘리기 위한 커리큘럼입니다. 조건 해석 알려주는 강좌를 들어야 된다는 아닙니다. 조건을 해석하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조건 해석하는 방법이 너무너무 중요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여러분들 제 수강생들한테 뭘 드리냐면 솔루션 노트라는 걸 드려요. 이 솔루션 노트와 데이터 테이블이라는 걸 드립니다. 이게 뭐냐면요, 내가 무엇을 몰라서 왜 틀렸고 어떤 것을 많이 틀리는지 데이터화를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람이 공부를 했다면 전체적으로 다 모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히 모르고 약한 부분이 생겨요. 그 부분을 찾아서 보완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일 등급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급은요, 사실 조금 갭이 커요. 일 등급도 일 등급 나름이다 거든요. 이번 칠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팔십 점 일 등급이었죠.
근데 팔십 점과 백 점의 차이가 얼마나 클 것 같아? 정말 말도 안 되게 크거든요, 차이가. 일 등급이 아닌 만점을 기준으로 말씀, 말씀을 드리면 얘네는 개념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알아요. 모를 리가 없어요. 백 점을 받으려면 개념을 모르면 개념의 구멍이 조금이라도 나 있으면 그냥 백 퍼센트 틀리거든. 그리고 이 조건 경험치가 더 이상 쌓을 수 없을 만큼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킹도 잘해. 그러니까 거의 흠결이 없는 수준이에요. 그렇게 되면 백 점이 나옵니다. 솔직히 일 등급은 사 퍼센트예요. 일 등급 사 퍼센트. 백 점? 일 퍼센트도 안 돼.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냐 사 퍼센트냐 하기 때문에 사 퍼센트는 쉽잖아. 영 점 일 퍼센트보단 쉽잖아요. 그냥 할만하다는 거지, 일 등급 자체는. 여러분들 일 등급이라도 솔직히 이십이 번 안 풀어도 돼. 십오 번 안 풀어도 돼. 미적분 기준 삼십 번 안 풀어도 돼. 그래도 일 등급 떠요. 하나 더, 더 틀려도 되지. 팔십사 맞아도 일 등급이잖아. 이십구까지 틀려도 돼. 그러니까 이거 네 개를 날려도 팔십사가 나와도 일 등급이 떠요. 그래서 요 성적을 받는 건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개념 백 퍼센트 몰라도 된다. 한 구십 퍼센트만 알아도 일 등급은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것들을 할 수 있다면 이제 일 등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름방학에 무엇을 해야 역전할 수 있느냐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모든 등급에서 공통적인 겁니다. 첫 번째, 현 위치 파악해라. 객관적으로 내 위치를 파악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위치 파악하시고 다음 단계, 너무 멀리 넘어가지 마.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 뭘 해야 되는지 생각해. 내가 지금 오 등급이다? 그럼 사 등급으로 넘어가려면 뭘 해야 되는지 생각하세요. 한 방에 삼 등급 갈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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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등급에서 사 등급 넘어가려면 뭘 해야 되느냐, 사 등급에서 삼 등급 넘어가려면 뭘 해야 되느냐, 요런 바로 다음 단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공부 방법은 등급마다 달라진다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너무 멀리 바라보면 틀린 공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 등급인데 의대생 공부법 따라하지 말란 얘기예요. 어? 연대생이 말아주는, 의대생이 말아주는 공부법. 제발 헛소리 하지 마. 그리고 세 번째, 자, <laughs> 학습량 늘리세요. 여러분들 학습량 늘리고 딱 한 달만 하잖아? 한 달 만에 역전 가능해. 한 달? 일주일만 해도 달라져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한 달만이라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공부만 하세요. 한 달만. 어? 딱 하루만 해봐. 하루만이라도 해봐. 확실히 달라요. 알겠지? 자, 사 등급이요. 빈 개념 채우세요. 어, 빈 개념만 채우셔도 상등급 갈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면서 빈 개념을 실시간으로 보강하세요. 그것만 목표로 하셔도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보강이 될 겁니다. 민정님, 학습량을 늘린다는 게 문제 푸는 양보다 스스로 생각하는 공부량을 늘리는 게 맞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게 맞아요. 분량이 목표가 아니라 분량 적게 잡고 그 분량을 얼마나 소화했는지 소화율을 백 퍼센트에 근접하도록 만드는 게 목표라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오 등급 친구들. 자, 오 등급들은요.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 고일 수학 보강하세요. 오 등급은 무조건. 그리고 개념 공부 다시 하세요. 그냥 모른다고 생각하세요. 개념. 개념을 아예 다시 하셔야 됩니다.
수원 수투. 여기서 예상 질문. 선생님 그러면 시간이 너무 없지 않나요? 이 말이 이까지 올라오지 않니? 그치? 지금 뭐 여기 빅맥 찾다 이러면 <laughs> 오 번 눌러. 나 솔직히 선생님 시간이 없는데 아! 하고 싶으면 오 번 눌러봐. 나가던 친구 다 멈추세요. 의미 없어요. 시간 없지 않아 얘들아. 한 달만 하라는데 뭔 시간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구월 모의고사 전에 개념 확실히 끝냅시다. 알겠지? 근데 생각보다 모르는 게 굉장히 많을 거야. 특히 어딜 모르시냐? 수원의 수열 모르실 거고, 수투의 함수의 극한. 자, 육 등급 이하 친구들 뭐 하셔야 되느냐? 자, 충격받지 말고 책 다 버려. 뭘로만 해야 되냐? 교과서로만 해야 돼. 그냥 기본부터 다시 차근차근 공부하세요. 책 다 필요 없어 얘들아. 너네 책이 부족해서 육 등급 이하니? 아니잖아. 오히려 책이 너무 많아서 육 등급 이하야. 어? 알겠어? 교과서 모든 부분 다 보는 거 추천드려. 생각 열기 등등. 자, 그 다음 삼 등급 이상의 친구들. 자, 삼 등급 이상의 친구들은 무엇을 하셔야 되냐? 풀이 과정 중에 해결되지 않는 게 많다? 그러면 아까 전에 은찬님이 이렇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만 풀린다면서요. 그죠? 예를 들어서 풀이 과정이 이만큼이 전체면 한 요까지는 해결했어. 근데 여기서 일로 넘어가지를 못해. 그러면 이 친구는요, 뭐가 문제냐면 아주 높은 확률로 고일 수학입니다. 선생님 고일 수학 모르는 거 없는데요? 모르는 게 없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왜? 나도 그랬으니까. 나도 그랬고 정말 많은 학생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면 고일 수학 중에 특히 어딜 보시냐? 수하 명제 보세요. 수하 명제 보셔야 됩니다. 수하 명제를 왜 보느냐? 여기 나오는 부정방정식, 그리고 절대부등식, 그리고 수상에 나오는 항등식, 이거 세 개의 정확한 활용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이거 모르시잖아요? 안 풀린 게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이 세 개가 진짜 진짜 중요해요. 이 세 개를 잘 하면은 절대 중간에 막히는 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모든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의 완치를 빌겠습니다.